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이십육 장 이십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손 자손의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천칠백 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 위에 있은 지 사십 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이천칠백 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는 누구인가요? 예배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바사 왕의 마음에 감동을 일으키셔서 다시금 성전을 지으라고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셨죠. 그곳에서 그들은 가장 먼저 말씀으로 기준을 삼습니다. 우후죽순 누구 목소리가 큰 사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을 배워야 되기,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역대기 말씀을 주신 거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 사람 저 사람의 말이 아닌 아버지의 말씀이 기준 되시는 우리의 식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인지 성전 안에 이 역할을 맡았던 레위 사람들의 직무가 굉장히 상세히 다뤄져 있습니다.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해보니 삼만 팔천 명, 그 중에 이만 육천 명은 제사장으로, 또 진설병, 떡 굽는 자, 뭐 성전 앞에서 뒤에서 뜰에서 골방에서 일하시는 식구들이 있었죠. 또 그 중에 사천 명은 찬양을 맡은 자들, 사천 명은 우리가 어저께 함께 살펴본 문지기들. 그러면 육천 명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재판을 맡은 자들이었습니다. 재판은 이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이죠. 굉장히 공정해야 합니다. 기준이 정확해야 됩니다. 그걸 바로 레위 사람들에게 맡기신 거죠. 자, 오늘 말씀해 봤더니 성전 곳간을 맡은 자, 성전 안에 있는 역할을 한 번 더 봤고요. 그리고 성전 밖에 있는 이 수많은 지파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재판하는 역할을 맡는 레위 사람들까지 우리가 같이 읽게 되었는데요. 강 건너에 있는 므낫세 지파, 갓 지파, 루벤 지파, 그들의 땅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레위 지파들을 막 보냈어요. 이야, 우리들의 삶에서 일상에서도 주의 말씀으로 살라는 거죠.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만 잘 지켜도요, 우리들의 신앙은 예, 그래도 지켜나갈 수 있어요. 때로는 힘들어도 우리가 주님의 날이니까 하면서 지켜드리는 것은 그게 곧 나를 살리는 일이거든요. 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죠. 우리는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 일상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옳을지, 하나님이 더 기쁘실지, 하나님이 기쁘시다는 것은 내가 진짜 행복하게 되는 일, 자녀가 이것 때문에 행복해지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께서 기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막 가려가 주시고 선택하게 해주시고 이 삶의 예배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재미나고 즐거운지 몰라요. 그런데 그 와중에 내가 너무 고집이 세거나 마음이 둔해져 있거나 하나님 별로 안 좋아할 때는 이게 너무 싫죠. 간섭처럼 여겨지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이 내가 제일 행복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이제 막 따라가는 즐거움이 생겨요. 가족 여러분, 오늘 레위 사람들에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성전에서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고 또 백성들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했다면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주었죠. 우리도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돼요. 성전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신 역할을 감사함으로 하면은 거기에 능력도 주시고요. 할 수 있도록 감당케도 해주시거든요. 우리에게 삶에 어떤 역할 주셨나요? 가정에서는 어떤 역할, 또 일터에서는 어떤 역할, 학교에서는, 또 교회에서는 각각 곳곳에서 주신 역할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 왜 나는 이거야가 아니라 하나님 요거 주셔서 감사해요. 요걸 기쁨으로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땐 그 모든 일이 감사가 돼요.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요.
부디 오늘 이 하루를 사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삶의 예배자로서의 내 모습을 다시금 생각하면서 수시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때 말을 어떻게 할까요? 이땐 자녀에게, 이땐 부모님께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할 때 삶의 예배를 드리시고 또 내일 모레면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승리하신 예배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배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승리의 삶이며 기쁨의 삶이며 가장 행복한 삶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직접 만나고 또 주님을 정말 일상에서도 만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오늘도 주를 사랑하는 기쁨을 더더욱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